한국사 대중화와 올바른 역사 교육을 위해 열심히 뛰고 있는 한국사 전문 강사 강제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려의 태조 왕건과 그 29분의 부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고려의 태조 왕건은 우리나라 왕들 중에서 공식적으로 부인의 숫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무려 29분의 부인이 있었던 것이죠. 29분, 상상이 안 될 것일 겁니다. 그러면 이 태조 왕건이 왜 이렇게 부인의 숫자가 많았느냐? 뭐 여자를 좋아해서 그랬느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웅 혹세기라서 그러냐? 그건 아니죠. 우리 배웠다시피 이것은 태조 왕건의 호족 회유 정책의 일환으로 실시된 겁니다. 우리가 저번에 배웠다시피 태조 왕건의 호족 회유 정책에는 두 가지가 있었죠. 첫째가 바로 뭐죠? 혼인 정책. 두 번째가 바로 사성제도입니다. 이 혼인 정책이라는 것 자체가 태조 왕건이 각 지역의 유력한 호족의 따님과 결혼하면서 그 지역의 호족을 자기 편으로 만드는 일종의 정치적 목표하에 실시된 것이죠. 그래서 태조 왕건은 고려를 세우고 후삼국을 통일하는 과정 속에서 각 지역에 있는 유력한 호족의 따님과 여기저기서 결혼을 하다 보니까 부인의 숫자가 무려 29명까지 불어났던 겁니다. 대단하시죠, 정말? 자, 그런데 문제는 고려를 세우고 후삼국을 통일하는 데는 이 혼인정책이 도움이 됐겠지만 나중에 나라가 건국되고 안정된 다음에는 이것이 굉장히 불안한 요소가 됩니다. 이제 후계 구도가 복잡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식도 많이 태어나거든요. 29분의 부인 사이에서 자식이 34명이에요. 그 중에 아들이 25명, 공주가 9명이거든요. 이 25명의 아들은 전부 다 왕위 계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려와 조선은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차이점이 있거든요. 뭐냐면 고려 같은 경우에는 모든 아들들이 태자라고 초기에는 불립니다. 근데 조선은 아니잖아요. 왕자들 중에서 다음 왕이 될 왕위 계승권자를 특별히 뭐라고 하죠? 뭐 세자라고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고려 초기에는 모두 태자입니다. 그럼 그 중에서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자, 즉 다음 왕이 될 왕위 계승권자는 뭐라고 하느냐? 바로 정윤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정윤은 바를 정자에 으뜸 윤자입니다. 이 정윤의 자리를 놓고 이제 치열한 후계 싸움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 정말 복잡합니다. 그리고 또 고려와 조선의 차이가 뭐냐면 조선은 적서의 차별이 있지 않습니까? 왕비가 계시죠. 정비가 계시고 나머지는 정비는 무조건 한 분입니다. 조선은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뭡니까? 후궁이죠. 첩입니다. 근데 고려는 달라요. 고려는 모두 왕비예요. 모두 정비예요. 지위가, 법적 지위가 동등합니다. 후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고려는 후궁은 없다. 전부 다 법적으로 동등한 왕비 지위를 가지고 있다. 다만 호칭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 29분의 부인 중에서 6분은 특별히 우리가 흔히 아는 왕후라고 불렸고 나머지 23분은 부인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럼 차이가 무엇일까? 물론 명확한 근거는 없지만 많은 학자들이 이제 연구해 본 결과 이렇게 추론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왕후라는 호칭으로 불렸던 6분의 이 왕비들은 태조 왕건과 결혼한 다음에 직접 궁궐에서 같이 살았던 분들로 보고 있고, 나머지 이제 부인이라는 호칭으로 불렸던 23분의 부인이 있지 않습니까? 이 23명의 부인은 태조 왕건과 결혼했으나 궁궐에는 직접 살지 않고 친정에 내려가서 살았던 분들을 부인이라고 보고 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6분의 왕후가 좀 더 특별한 지위와 대우를 받지 않았을까 추론할 수 있는 거죠. 물론 법적으로는 동등하지만 그런 특별한 지위에 있지 않았을까라고 추론하고 있는 겁니다. 고려도 원래는 원칙적으로 일부 일처제예요. 그런데 왕실만 예외입니다. 왕실만 여러 명의 부인을 둘 수 있고, 그것은 뭐 여자를 좋아해서가 아니고 뭐죠? 뭐 여러분 다른 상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자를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고 왕실의 번영을 위해서죠. 많은 왕손들을 낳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6명의 왕후를 집중적으로 살펴봐야 됩니다. 이분들이 강력한 왕위 계승권을 가지고 있는 강력한 호족들의 따님인 것이죠. 그럼 이 6분의 왕후를 지금부터 살펴볼 텐데, 제1비가 신혜왕후 유씨입니다. 그리고 제2비가 장화왕후 오씨고, 제3비가 신명순성왕후 유씨고, 그리고 제4비가 신정왕후 황보씨고, 제5비가 신성왕후 김씨며, 마지막으로 제6비가 정덕왕후 유씨입니다. 정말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고려시대 왕실 계보도는 정말 복잡해요. 외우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중요하게 흐름만 이렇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예요. 이 고려 왕실의 계보도는 슈퍼컴퓨터도 그릴 수 없다. 이 정도로 복잡하거든요. 앞으로 보시면 더 복잡합니다. 아무튼 이제 큰 흐름만 머리로 이해하시고 넘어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1비 신혜왕후 유씨, 우리 저번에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강단 있고 카리스마 있는 여장부였죠. 이 태조 왕건이 궁예 부하로 있을 때 이제 궁예가 폭정을 일삼으니까 4명의 부하가 찾아와서 태조 왕건을 부추겨서 거사를 일으키려고 하지 않습니까? 이때 태조 왕건이 주저주저 우유부단하게 이제 시간을 끄니까 이 신혜왕후 유씨가 나서서 자기의 남편 태조 왕건을 부추겨서 갑옷도 입혀주고 이 거사에 참여토록 한 그 여장부다운 기질을 가졌던 분이 바로 이 신혜왕후 유씨다. 그리고 집안도 굉장히 좋습니다. 정주 집안을 중심으로 활동했던 강력한 해상호족 청궁, 나중에 유천궁의 따님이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청궁이라고 이름이 나오는데 그 아버지가 나중에 유천궁이라고 나온다. 역시 태조 왕건으로부터 유씨성을 하사받았던 걸 알 수 있죠. 이 격도 맞습니다. 왜냐하면 태조 왕건 집안이 어떤 집안입니까? 송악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해상호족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신혜왕 유씨, 즉 유천궁 집안은 어떻습니까? 정주 집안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강력한 해상호족, 지리적으로도 가깝고 그래서 굉장히 궁합이 잘 맞았죠. 실제로 태조 왕건이 후백제 견훤의 배후기지였던 나주 정벌을 갈 때 이 유천궁, 즉 신혜왕 유씨 집안에서 많은 경제적, 군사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따라서 이랬던 신혜왕 유씨가 만약에 아들을 낳는다면, 특히 장남을 낳는다면 후계 문제는 깔끔하게 정리될 텐데 안타깝게도 이 신혜왕 유씨가 끝내 아들을 생산하지 못하면서 비극이 발생됩니다. 진짜 신혜왕 유씨가 태조 왕건의 장남을 낳았다면 바로 정년으로 체포됐겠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2비로 넘어가야 됩니다. 제2비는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화왕후 오씨입니다.
이 집안은 나주의 토착 세력 다른군 집안이거든요. 처음에는 다른군이라고 나오고 나중에는 오다른군이라고 나옵니다. 역시 태조 왕건으로부터 오씨성을 하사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장화왕후 오씨와 태조 왕건이 만나면 재밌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이 태조 왕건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후백제 견훤의 배후기지였던 나주 정벌을 나섰다가 목이 마른 거예요. 근데 우물가에서 한 아름다운 처녀가 빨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태조 왕건이 물을 좀 달라고 청했겠죠. 그랬더니 그 아름다운 처녀가 바가지에다가 물을 떠서 나뭇잎을 동동 띄워서 주게 됩니다. 태조 왕건이 좀 짜증나고 번거롭잖아요. 나뭇잎이 떠 있으니까 물 마시기도 힘들고. 그래서 왜 이렇게 번거롭게 나뭇잎을 띄웠느냐 물어보니까 그 아름다운 처녀의 대답이 이런 겁니다. 급하게 마시다가 마시다가 체할까봐 그랬습니다. 아, 정말 그 세심한 배려, 그 지혜로움에 반해서 태조 왕건이 그 장왕 오씨, 그때는 오씨였겠죠. 그냥 아름다운 처녀였죠. 이 부인과 관계를 갖고 결혼을 했다. 이런 얘기가 전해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물론 뭐 천년에 반해서 결혼할 수도 있겠지만 이 태조 왕건과 장화왕 오씨의 결합도 지극히 정치적 목적이 깔리는 거예요. 정략적인 결혼이죠. 왜냐하면 태조 왕건이 나주를 정벌하려면 그 지역의 유력한 토착 세력이었던 그 오씨 집안, 바로 다령군 집안의 도움이 필요했고 그래서 이제 결혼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겁니다. 그런데 이 태조 왕건과 장화왕후 오씨와의 사이에서 드디어 그렇게 기다리던 장남이 태어납니다. 그 인물이 바로 이름은 왕무고 뒷날 고려의 제2대 왕 혜종이 되시는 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깔끔하게 후계자 문제가 정리됐다고 여러분 볼 수 있겠지만 문제가 더 복잡해집니다. 뭐냐면 이 왕무가 비록 태조 왕건의 장남이긴 하지만 집안이 배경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약합니다. 이 장화왕 오씨 집안이 나주의 토착 세력 집안이랬잖아요. 그냥 토착 세력인 거예요. 유력한 호족은 아닌 거예요. 강력한 호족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왕후의 호족들, 그 친정에 비해서 힘이 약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 이제 뭐랄까요? 그 후계자 싸움이 더 복잡해지는 것이죠. 다른 왕자들이 강력한 호족을 외가로 두고 있는 왕자들이 이제 이 형님의 왕의 계승권을 노릴 수밖에 없고 그래서 더 복잡해지게 됩니다. 아, 이걸 알 수 있는 재미있는 얘기가 고려사에 실려 있거든요. 정말 낯뜨거운 얘기예요. 좀 19금이고 근데 이게 엄연히 정사인 고려사에 실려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들려드리냐면 저도 이런 얘기 뭐 좋아해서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는 뭐 좋아하고 이런 게 아니고 낯뜨겁긴 한데 이 얘기를 아셔야 이제 지금 이 상황을 좀 더 이해하기가 쉬우시거든요. 고려사란 것 자체가 조선시대 때 세종의 명령으로 편찬됐던 고려시대에 관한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정사고 관찬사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가장 뭐 객관성도 보장되고 있는, 우리가 지금도 고려시대를 연구할 때 가장 참고를 많이 하는, 가장 믿고 공부하는 책이 바로 이 고려사거든요. 근데 이 고려사에 또 참여했던 학자들, 편찬사업에 참여했던 학자들도 뭐 당대 최고의 석학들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분들, 뭐 정인지라든지 그 다음에 김종서 같은 분들 있죠. 그런데 이러한 고려사에, 그리고 조선은 유교 국가잖아요. 그 유학자들이 썼잖아요. 그 책에 이렇게 낯뜨거운 외설적인 얘기가 실려있다. 참 좀 이해가 되지 않을 겁니다. 일단 이제 진정하시고 차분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얘기입니다. 태조 왕건이 이제 장화왕 오씨와 성관계를 가지는데 임신을 시키지 않으려고 했다 나옵니다. 왜냐하면 태조 왕건이 장화왕후 오씨의 집안이 한미한 것을 알고 임신을 시키지 않으려고 관계를 가지다가 돗자리에다가 지뢰 사정을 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좀 <laughs> 믿기 힘들고 좀 낯뜨겁긴 합니다. 그러니까 장화왕 오씨는 어떻습니까? 당연히 태조 왕건의 아이를 잉태해야 되니까 그 돗자리에 떨어진 태조 왕건의 정액을 이제 잡아다가 손으로 잡아다가 자기의 몸속 질 속에 넣었고, 그렇게 해서 임신해서 나온 아이가 바로 태조 왕건의 장남이 왕무라는 얘기입니다. 아, 정말 믿을 수 없는 얘기고 좀 낯뜨겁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이야기가 이어지냐면, 그래서 이 아이, 즉 왕무는 태어날 때부터 뭐예요? 얼굴에, 볼에 이제 돗자리 무늬가 있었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 왕무를 가리켜서 주름진 임금님이라 불렀다는 겁니다. 도대체 <laughs> 여러분 좀 다 뜨겁긴 합니다. 또 믿을 수 없는 얘기죠. 과연 이 얘기가 사실일까 아닐까? 이것도 논란이 될 수 있고, 또 이 얘기를 왜 굳이 그 정사인 고려사의 조선시대 사관들이, 그 최고의 유학자들, 석학들이 실었을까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얘기는 사실이 아니죠. 말이 일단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태조 왕건이 자기 부인이 집안이 한미하다고 돗자리에다 지뢰 사정했다. 이것도 믿기 힘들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오씨 부인, 장화왕 오씨가 그 정액을 손에 잡아서 자기 질 속에 넣었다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또 그렇게 해서 임신이 되는 것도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고, 그럼 그렇게 해서 태어난 왕무 얼굴에 그러면 돗자리에 떨어진 아버지 정액을 어머니 몸속에 넣어서 태어난 아기라고 그러면 돗자리 무늬가 애 얼굴에 생긴다는 것도 더더욱 믿기 힘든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가져야 될 의문은 무엇일까? 이 얘기가 사실이다 아니다가 아니고 누가 어떤 목적으로 이 얘기를 만들어냈을까가 중요한 것이고, 두 번째는 그럼 조선시대 사관들은 굳이 이 얘기를 왜 실었을까가 포인트거든요. 그러면 이 얘기를 만들고 유포한 세력은 뭐냐? 당연히 이 왕무의 정통성에 흠집을 내서 왕무를 끌어내리고 자신들이 왕이 되고 싶었던 그 정적들, 반대 세력이겠죠. 그래서 태조 왕건이 원치 않는 임신을 했다. 그러니까 저 아이 왕무는 아버지가 원하지 않던 아기다. 그래서 쟤는 왕이 될 수 없다. 이렇게 공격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얘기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이겠죠. 이런 얘기를, 이 악의적인 루머, <laughs> 이런 얘기를 만든 사람이 누굴까? 뭐 당연히 반대 세력이겠죠. 가장 강력한 경쟁자들이겠죠. 누군지는 나중에 밝혀질 겁니다. 그러면 이 얘기를 조선시대 사관은 굳이 왜 정사인 고려사에 실었을까?
이 얘기가 사실이다 아니다가 중요한 거죠. 이 얘기는 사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가 사실이다가 아니고 이런 얘기가 그 당시 널리 유포되어 있다는 것이 사실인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얘기가 사실이다가 아니고 이런 얘기가 그 당시 널리 퍼져 있었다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관들은 이 얘기를 실을 수밖에 없었다. 그만큼 이렇게 많이 퍼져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왕무, 이 뒷날 혜종이 되시는 분은 정말 힘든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이런 악의적인 루머, 정말 입에 담을 수 없는 이런 모욕적인 말, 루머에 시달리게 되는 왕이 왕무고, 이 사건만 보더라도 앞으로 굉장히 이제 복잡한 왕위 계승 전쟁, 후계 싸움이 벌어질 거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거죠. 정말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혜종 왕무는 정말 불쌍해요. 뭐 사람이 못난 것도 아니고 뭐 재주가 그렇게 떨어진 것도 아닌데 단순히 장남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외가가 한미하다는 이유만으로 이런 엄청난 공격을 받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주목해야 될 사람이 누구냐? 바로 제3비입니다. 제3비 신명 순성 왕후 유씨입니다. 정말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신명 순성 왕후 유씨인데 왜 이 왕비를 주목해야 되냐? 이 왕비의 집안이 고려 최강의 호족, 바로 충주 유씨입니다. 충주 유씨하면 고려 최강의 호족이거든요. 그 당시 고려 최강의 호족으로 꼽히는 집안이 한 세 집안 정도 있었어요. 바로 지금 말하는 충주 유씨 집안이 있었고, 나중에 나오는 황주의 황보씨 집안입니다. 제4비였던 신정왕후 황보씨 집안이면서 천추태후 집안으로도 유명하죠. 그리고 평주의 박수문, 박수경 집안도 최강의 호족으로 꼽힙니다. 그 중에서도 충주 유씨 하면 최강이죠. 말 다 한 겁니다. 실제로 이 충주는 굉장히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후삼국을 통일할 때 충주를 먹는 자가 한반도를 지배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고, 그래서 태조 왕건이 이 충주 유씨 집안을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공을 들였습니다. 실제로 통일신라시대 때 우리 지방행정제도 구주 오소경을 배우지 않습니까? 그 오소경, 작은 수도 5가지 중에서 하나였던 중원경이 바로 이 충주에 있었으니까 충주는 정말 중요한 곳이죠. 그러니까 태조 왕건이 각별한 애정을 쏟았고 이 왕비와 관계가 좋았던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제2비 장화왕 오씨가 장남파지 않습니까? 장남을 낳았으니까. 근데 이 제3비 신명순성 왕유씨는 다산파입니다. 태조 왕건과의 관계가 각별했기 때문에 자식을 제일 많이 낳았어요. 무려 5남 2녀를 낳았죠. 근데 그 5남 중에서도 굉장히 똑똑한 아들 2명을 낳습니다. 바로 왕요, 왕소 형제입니다. 이 왕요가 나중에 고려의 제3대 왕 정종이 되고, 그 동생 왕소는 고려의 제4대 왕, 그 유명한 정말 대단하신 분이죠. 광종이 되십니다. 자, 이제는 이 정말 이제 복잡해졌죠. 왕무는 분명히 장남이라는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정통성이 있죠. 근데 그 외가가 워낙 집안이 한미해서 배경이 약하니까 공격받을 수밖에 없고, 반면에 이 제3비 신명순성 왕유씨의 아들이었던 왕요 왕소 형제는 비록 차남이고 이복동생이긴 하지만 뭡니까? 최강의 호족이 자기 외가라는 이러한 든든한 우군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더 복잡해지겠죠. 정말 이제 앞으로 불꽃 튀기는 싸움이 벌어지게 됩니다. 아, 정말 여러분, 일단 오늘은 너무 길죠? 그래서 다음에 또 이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갈수록 복잡해지고 치열해지는 고려의 왕위 계승전쟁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항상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이 있죠. 여러분, 뭡니까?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가 제게는 가장 큰 힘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고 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지금까지 한국사 전문 강사 강재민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